안녕하세요. 네, 어, 오랜만에 찾아뵙죠? 네, 가요교실 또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노래는 뿐이고, 어, 박구윤 씨 노래 뿐이고로 한번 오늘 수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뿐이고는 어, 이천십 년도에 나온 노래인데 어, 아버지 박현진 씨가 작곡을 하신 노래입니다. 이 노래는 한번 부르면 막 중, 중독성이 있어요. 왜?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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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, 그냥 다니시다가도 이게 노래 한번 들으면 그냥 뿐이고가 기억이 나면서 자꾸 부르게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한번 어, 뿐이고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됐나요? 다 나갑니다. 자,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. 자, 짠짠. 자, 자, 자. 라라라라라라. 준비하시고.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호이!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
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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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당신뿐이다. <laughs> 네, 어때요? 신나죠? 네, 어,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크게 뭐 어려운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한번 어디를 한번, 그러니까 뿐이고 뿐이고 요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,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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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네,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자, 자, 해보겠습니다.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음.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네. 나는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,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네, 이 절도 똑같습니다. 네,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<laughs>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아주 그냥 솔직히 표현을 했죠. 자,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내 사랑은 오로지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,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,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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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뿐이다. 네, 신나게 부르셨어요? <laughs> 네, 뭐, 어, 이 노래 뭐 딱히 뭐 배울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불러봤습니다. 그냥 신나게 한번 불러봤습니다. 네, 그럼 이걸로, 이것으로 어, 이번 수업 마치고 어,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